아, 지금 방 안에 있어도 더워가지고 지금 맥을 못 추는데, 그 잼보리 그쪽에 뭐 세 시 회의를 한다고 이러는데, 아, 그럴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이 큰일 나겠는데. 지금 그 당장에 전국에 있는 관광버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교통수단 동원하고, 그 다음에 그 무슨 뭐 광주, 대, 전주, 대전, 목포, 뭐 대구, 뭐 부산 이런 식으로 서울 이래갖고는 모든 그 호텔이나 모텔 좋은 시설에 지금 당장 애들 다 그리 옮겨야 된다 생각해요. 이거 뭐 무슨 지금 회의하고 할 때가 아니라 지금 이게. 아, 어떡하냐. 지금 뭐 이거 집에 있었는데도 이렇게 더워가지고 왜 다 빠지고 하는데 언제까지 그 회의 타령만 하는 건지. 아, 참 답답합니다. 좀 제발 뭐 지금 회의고 나발이고 당장 일단 학생들하고 그 사람들부터 안전하고 쾌적한 곳으로 다 빨리 이동부터 시키는 게 나는 낫다고 생각해요. 이게 한목이 달라가면 힘드니까 계속 지금 전국에 있는 차들 다 동원해갖고 계속 분산해가지고 매일매일 지금 실어가지고 어떻게 이동시켜야지. 이거 언제까지 그, 아유, 그, 저, 저, 뭐 장관이나 뭐, 뭐, 뭐시가 다들 그 가서 한 이틀 자보라 그래. 하룻밤도 못 자고 찔찔 느끼는데 왜 다른 애들을 갖다가 그렇게 그, 그게 방치를 시키는 거야? 아, 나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빨리 애들부터 대피시키세요. 그것도 좋은 데로. 돈 생각하지 말고. 이게 예사일이 아닙니다. 이거 지금. 빨리 이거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 당장에 하세요.